오세요, 캄보디아 팀. 저희 멋진 거 많이 있어요. 복음 팔찌도 있습니다. 열쇠고리도 있어요. 많이 오세요.
선교지에서 다시 이렇게 연합동역회 동역자님들 만나게 돼서 너무 벅찬 감동과 또 위로와 격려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오늘과 같은 그 뜻깊은 시간들이 우리 안에서 또 우리 밖에서도 더욱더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감입니다.
좋습니다. 좀 후에 통역하는 양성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전문인 선교사이죠. 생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선교 현장에도 있죠. 맞죠? 그런데 이 생업을 생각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내가 하는 일이 계속 지속될 것이냐 아닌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2016년도에 4차 산업혁명을 선언하는데 그것은 3차 산업의 핵심 기술인 컴퓨터, 반도체, 인터넷을 기초로 하여 디지털 기술과 물리학 기술과 바이오가 융합하여 만들어내는 새로운 그 무엇이라고 정의했어요. 그러면 선교적 관점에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아, 우리 선교지의 일자리가 줄고 있구나. 그들은 뭐 먹고 살지? 그 중에서 아까 얘기했던 네 가지 있었죠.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3D 프린터, 드론, 자율주행차 관련된 아주 작은 기술이란 거. 그들에게 주어서 일감을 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고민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플루티스트 송솔라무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이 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넌 나에게 소중하다. 전 내 자신 못 줘요. 내 아이들의 생명 절대 못 줘요. 근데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내어줬다. 그게 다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계 선교에 이바지했던 바울은 사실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죠. 그의 부모가 일찍부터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시켜서 최고의 랍비인 가말리엘로부터 율법을 배우고 완전히 유대인 중에서도 유대인이었어요. 그랬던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회심을 하고 그리고 예수의 직계 제자들, 예루살렘 교회의 추천서와 그 예루살렘 교회의 권위를 가진 제자들 다 뒤로 하고 사도 바울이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나섰다. 이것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이죠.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살아났네요. 복음이 살아납니다. 60배 되었습니다. 복음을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으니 백배 맺혔습니다. 백배 맺혔습니다.
네, 지금부터 GPTI 연합동역회의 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뵙고 싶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좀 바라보시면서 인사해볼까요?
뵙고 싶었습니다.
뵙고 싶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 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저는 여러분과 함께 주님 마음에 합한 자 돼서 더 멋지고 더 아름다운 연합동역회가 되기를 부탁드리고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에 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비거주 선교사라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래도 또 나름 그 나름대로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들, 어떤 그런 틈새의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과 또한 많은 좋은 크리스찬들이 각각 할 수 있는 만큼의 작은 부분을 맡아서 한다면은 그 하나님의 선교 사역이 계속 연결고리가 이어지고 채워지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연합동역회 너무 멋있는 하나님의 단체입니다. 선교 단체입니다. 혹시 1기부터 26기까지 오신 우리 선교사님들 아까 몇 분이 계셨는데 지금 계시는 분 그 자리에 일어나시면 고맙겠습니다. 1기부터 26기. 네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박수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27기부터 40기 선교사님들 잠깐 일어나십시오. 27기부터 40기까지. 네, 네, 뜨겁게 박수해 주십시오. 우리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이 9기 선교사님들 일어나십시오. 와, 역시 제일 따끈따끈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선생님들 환영해 주십시오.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상구 선교사님 32기신데 지금 80세시죠? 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데 잠깐 나오셔서 탄자니아 사역을 계시고 또 은혜를 나누시면 고맙겠습니다. 잠깐씩.
부끄럽습니다. 저는 6년차 탄자니아에서 사역을 하는데 3년은 대학에서 경영학을 가르치는 전문인 선교사였고요. 120명이 아이들, 어른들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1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강대상이 없어서 저는 서서 이렇게 하는데 그걸 페이스북에서 미국의 어떤 분이 보시고 이름도 성도 모르는 분입니다. 교회 짓는데 얼마 듭니까? 얼마 모자랍니까? 그래서 사실은 4만 불이 모자라는데 제가 배포가 적어가지고 4만 불이 이야기하면 너무 많으니까 안 보내줄 줄 알고 2만 불 듭니다. 2만 불이 모자랍니다. 그랬더니 일주일 만에 2만 불 보내왔어요. 할렐루야죠. 네.
주님, 제가 전문인 선교사입니다.
주님, 제가 전문인 선교사입니다.
주님, 제가 전문인 선교사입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다시 국내에서 또 전 세계에서 우리에게 부르신 그 사명을 향해서 우리가 힘차게 나아갔던 그러한 결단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보혈을 지나 주의 보혈에 힘입어 하나님 보좌 앞에 이 시간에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고요. 역시 주님이 우리 GPTI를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걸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교사님들이 나서서 이렇게 그 사역들을 감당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대로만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마음 이렇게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laughs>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모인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을 더욱 찬양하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